이백십사 번 일에서 백까지 자연수 중에서 오 또는 칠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의 개수 구하시오. 나누, 오 또는 칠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러니까 이제 오로 나누어 떨어져도 되고 칠로 나누어 떨어져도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오의 배수, 칠의 배수네. 그럼 이제 이거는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풀어야겠지. 그럼 오의 배수. 그러면 이제 오의 배수의 집합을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칠의 배수의 집합. 칠의 배수의 집합을 칠의 B라고 하면은, 집합을 B로 하면은, 우리가 이제 오 또는 칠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의 개수는 엔에이, 그러니까 오의 배수 더하기 칠의 배수를 한 다음에 빼기, 그 중복되는 게 있지. 그 삼십오의 배수. 그러니까 오하고 칠의 공배수. 삼십, 삼십오의 배수를 빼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저기 더해야겠지. 이거 두 번 뺐으니까. 그러니까 두 번 더했으니까 빼야 된다고. 그치? 그래서 빼기 뭘 해야 되냐? A와 B의 교집합을 하는 거야. 교집합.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 일부터 백까지 오의 배수는 몇 개? 스무 개. 더하기 일부터 백까지 칠의 배수는 백 나누기 칠 하면 열네 개. 빼기 삼십오의 배수 두 개지, 두 개. 삼십오하고 칠십 두 개라고. 그래서 답이 뭐냐? 삼십이가 된다. 삼십이. 답이 삼십이 개. 이백십오 번. 다항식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Z 곱하기 P 더하기 Q를 전개했을 때 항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건 동량이 안 나오겠다. 그럼 차례대로 곱한다면은 먼저 요 두 개를 곱하잖아? 그럼 항이 몇 개 나오냐? 아홉 개 나오겠지, 아홉 개. 아홉 개. 여기 항이 세 개, 여기 세 개니까 삼 곱하기 삼이라고. 어, 그치? 그러니까 A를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하고 B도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하고 C도 한 번, 두 번, 세 번, 전부 아홉 번을 곱해. 그러니까 얘를 전개를 하면은, 전개를 하면 항이 몇 개 나와? 아홉 개가 나와, 아홉 개. 항이 몇 개가 나온다? 아홉 개가 나온다. 동류항 당연히 안 나오게. 그 다음에 P 더하기 Q를 또 곱해. P 더하기 Q는 항이 두 개지, 두 개. 그럼 전개하면은 항이 몇 개 나와? 열여덟 개 나오게, 열여덟 개. 열여덟 개. 구 곱하기 그 답이 십팔이 되는 거야. 항이 열여덟 개다. 동량이 안 나오니까 그대로 곱한 개수만큼 항이 나온다. 이백십육 번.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곱하기 X 더하기 Y. 그러면 이거 제곱하잖아? 이거 동량이 나오겠지. 그치? 근데 이건 곱셈공식 있지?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이비씨, 이에이비, 에이비부터 써야겠다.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라고. 였다가 X 곱하기 Y를 곱하는 거야. X 곱하기 Y. 이렇게. 그러니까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오네, 여섯 개. 그러니까 항 몇 개? 여섯 개.
얘는 두 개. 요렇게 곱하면은 동류항은 안 나오겠지? 안 나온다. 그럼 몇, 열두 개, 열두 개. 항이. 곱하면 항이 열두 개다. 답 열두 개.